제51대 대한변협 집행부 100일간의 기록. 2021년 2월 22일에 시작된 제51대 대한변협 집행부가 어느덧 취임 100일을 맞이했습니다. 행동하는 변협, 강한 변협을 내걸고 야심차게 시작한 제51대 집행부. 100일간 어떻게 달려왔을까요? 짧은 기간이었지만 이종엽 협회장을 필두로 제51대 변협 집행부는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복잡한 이해관계들 때문에 필요성은 느끼지만 정작 누구도 시도하지 못했던 어려운 문제들에 정면으로 맞섰습니다. 변호사의 독립성, 공공성을 수호하기 위해 거대 자본으로 법률 시장을 장악하려는 변호사 소개 플랫폼에 적극 대응하고자 변호사 윤리장전과 변호사 광고 규정을 전면 개정하고 협회 회원들의 부담을 줄이고자 회원 분담금을 인하하기도 했습니다. 변호사 합격자 수 감축을 적극 주장하여 변시 합격자 수가 대폭 증가할 것이라는 예상을 뒤엎고 전년 대비 합격자 수가 감소했습니다. 전년 대비 합격자 수가 감소한 건 이번이 처음이었죠. 변호사 공급 체계를 개선하기 위해 로스쿨 결원 보충제에 대한 헌법 소원을 제기하고 세무사회의 공세적인 움직임 속에서 변호사 중 세무사 자격을 가진 자의 업무를 제한하는 위헌적인 세무사법 개정안의 국회 통과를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국민과 변호사협회 회원들 사이의 거리감을 줄이고 적극적인 소통을 하기 위해 대한변협 공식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을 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 블로그, 페이스북도 활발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쉬운 과정은 아니었습니다. 왜 문제를 만드나, 누구는 몰라서 그렇게 안 했나 라며 비아냥과 질타를 하는 분도 있었죠. 그러나 제51대 집행부는 타협하지 않았고 그 결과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법무부와 로스쿨은 변호사들의 목소리를 무시할 수 없게 됐고 법률 플랫폼의 문제는 점차 공론화되면서 플랫폼과 전문가의 역할에 대해 심도 깊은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침체를 겪던 변호사 사회에 희망의 씨앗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100일이 지났을 뿐입니다. 지난 100일간의 성과를 살펴봐 주시고 앞으로의 변협 집행부가 보여줄 모습에 아낌없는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려요. 쉽지 않은 길을 걷고 있지만 회원 여러분들을 바라보며 힘을 내고 있답니다. 제51대 대한변협 집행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회원 여러분들만 바라보며 우직하게 걸어가겠습니다.